그대로 오는데.
어제 집에서 다마고치를 했는데 엄마가 탁 들어
모양.
들에게 물어봐.
자, 이쪽 가만히 있어. 눈동자 하나, 둘.
야, 저기 막 저거도 사는 있잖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은 아직 영상 제작에 익숙지 않거나 혹은 여러 사람들과 협업을 통해서 영상 작업을 해본 경험이 아직은 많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여러 제작진들과 촬영을 할 때 어떤 역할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각 촬영 파트에서 기본적이지만 꼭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이라고도 하고 연출이라고도 합니다. 영상을 기획하고 기획한 영상을 어떻게 촬영하고 편집할지 결정하는 최종 의사 결정자입니다. 여러 제작진들에게 자신의 기획 의도를 전달하는 의사소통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조연출입니다. 감독 혹은 연출자가 본인의 기획 의도에 맞춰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른 제작진들에게 안내를 하거나 촬영 시 감독의 손과 발이 되어 촬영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촬영 스케줄, 소품, 장소 등을 체크하고 촬영 시 감독의 곁에서 촬영 의도에 맞게 진행하도록 할 뿐만 아니라 후반 작업, 즉 편집이 필요한 각 장면 정보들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슬레이터입니다. 각 씬에 각각의 장면들을 촬영할 때 슬레이트를 치는 역할을 합니다. 영화 촬영은 전통적으로 영상과 소리를 따로 촬영하고 녹음합니다. 따라서 편집 시에 슬레이트에서 나는 딱 소리를 가지고 영상과 소리의 같은 위치를 잡는 데 사용됩니다. 요사이에는 기술의 발달로 슬레이트 없이 영상과 소리로 싱크를 맞출 수 있지만 여전히 슬레이트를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각 장면의 주요한 편집점을 기록해서 후반 편집을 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촬영 감독입니다. 촬영 감독은 감독의 기획 의도를 이해하고 전체적인 스토리 및 제작 규모에 맞게 카메라를 선택하고 촬영합니다. 카메라를 다루는 법, 삼각대를 다루는 법 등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연출자 및 배우들과 의사소통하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실제 촬영하는 장면을 알아보겠습니다.
롤링. 슬레이트. 1에 1에 1.
여기서 잠깐 슬레이트 안의 명칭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롤은 필름을 의미합니다. 예전에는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필름 한 롤을 사용할 때마다 롤의 숫자를 올렸습니다. SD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SD카드를 바꿀 때마다 숫자를 바꾸면 됩니다. C는 장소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숫자 뒤에 또 다른 숫자가 있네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장소의 서로 다른 장면들을 촬영할 때 이 뒤에 숫자가 바뀝니다.
테이크, 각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 시도한 횟수를 말합니다. 여러분, NG라는 표현을 들어봤나요? 원하는 장면을 촬영하려고 하는데 제작진의 실수, 배우의 실수 혹은 다른 톤의 연기가 필요한 경우 감독은 때로 같은 장면을 다시 촬영합니다. 이때 같은 장면을 촬영하는데 이것을 테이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테이크가 5번이라고 한다면 같은 장면을 5번 촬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촬영 기술 중 올바른 패닝과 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패닝은 카메라를 좌우로 움직이는 기술을 의미하는데 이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패닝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보다시피 배우의 움직임과 함께 가지 않고 카메라가 너무 빠르게 움직여서 영상의 리듬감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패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한 의도가 없는 한 패닝을 하는 경우에는 배우가 가고자 하는 방향 쪽 화면에 충분한 공간을 남겨두어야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틸팅은 카메라를 상하로 움직이는 카메라 촬영 기술입니다. 이때도 패닝과 마찬가지로 시작하는 지점, 그리고 끝나는 지점, 중간 지점에서 속도에 맞춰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틸팅의 마지막에 카메라의 화면이 어디를 촬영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고 카메라를 촬영해야 합니다. 블로킹에 도움이 되는 포스트잇입니다. 블로킹이 무엇일까요? 동선 리허설이라고도 하는데 배우가 촬영 앵글에 맞춰 움직일 수 있도록 카메라에 촬영이 되지는 않지만 배우가 이를 보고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도록 포스트잇을 붙여줍니다. 포스트잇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배우가 불필요한 동작들을 스스로 제어할 수 있어 촬영 시간을 줄여주고 온전히 연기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출자가 촬영 시 사용하는 언어를 명확하게 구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우야, 좀만 저쪽으로 가봐. 아니, 그쪽 말고 저쪽.
답답한 마음에 감독이 배우에게 움직이라고 말을 하네요. 그런데 누구 기준으로 얼만큼 가야 하는 것일까요? 배우는 감독의 머릿속을 정확히 알고 있지 않는 이상 어디까지 움직임을 줘야 할지 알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수치를 들어서 배우 및 카메라 감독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의사소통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정확한 수치를 들어 감독이 배우와 소통하는 모습입니다.
지우야, 네 기준으로 왼쪽으로 5발자국만 가줘라. 지우야, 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30cm만 움직여줘.
이번 시간에는 촬영 시 제작진들의 각 역할 그리고 각 역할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준비와 촬영을 효율적으로 진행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